우리 딸 지난번 수업 때 돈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해 줬지? 잘 이행하고 있니? 처음 습관 잡기가 쉽지 않을 텐데 그 습관을 두세 달만 잘 반복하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돈을 모을 수가 있어. 오늘은 돈을 굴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 우선 너가 중소기업에 다닌다고 하면 정부와 회사에서 근로자에게 지원해주는 청년 내일채움 공제 등의 혜택이 있을 거야. 이건 중소기업을 다니는 사람들만의 혜택이니까 꼭 신청을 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건 시중에 있는 금융상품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니까 기간만 잘 지켜서 적립을 하면 적지 않은 목돈을 모을 수 있을 거야. 두 번째로 해당 사항이 없거나 그 이외의 자금을 모아야 될 때는 어떻게 돈을 모아야 될지 잘 모르겠지? 우선 아빠는 너가 자금을 모을 때 세 가지의 분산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 그 세 가지는 바로 기간 분산, 위험도 분산, 시점 분산, 이 세 가지야. 하나씩 설명을 해줄게. 일단은 기간 분산은 너가 운용하는 저축 금액을 너의 쓰임새에 맞춰서 분산을 해주게 되는 거야. 예를 들면 너가 2, 3년 뒤에 필요한 자금, 4, 5년 뒤에 필요한 자금, 그리고 10년 이후에 필요한 자금, 다 목적성과 기간이 다르겠지? 이제 막 취업을 했으니 2, 3년 정도는 목돈을 모으는 거가 될 것이고, 4, 5년 정도에는 결혼자금이라든지 내 집 장만 자금, 그리고 10년 이후에는 노후자금 등의 이런 기간별로 분산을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해. 기간 분산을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그 목적성에 맞게 돈이 쓰여진다는 장점과 먼 기간을 운용하는 자금들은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킨다는 장점이 있어. 그렇게 기간을 쪼개놨으면 기간별로 금융상품들을 배치해야 되겠지? 우선 금융상품들은 기간별로 운용하는 기관이 달라. 중장기적으로 운용하는 상품들은 연금 등의 보험사 상품으로 운용을 하게 되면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비과세 혜택 등이 있고, 단기적으로 운용하는 상품들은 은행이나 증권사의 상품들이 있어. 은행은 주로 우리 딸이 은행의 저축 상품을 이용하기보다는 집을 구매할 수 있는 응모권 개념의 주택 청약과 은행에 있는 대출 상품들을 통해서 레버리지를 극대화하는 데 쓸 수 있게 아빠가 나중에 알려줄 거고, 증권사의 상품들은 우리 딸의 중단기 자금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자, 우선 기본적인 세팅이 맞췄다면 금융상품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두 번째인 위험도 분산이 매우 중요해. 위험도라는 거는 금융상품들마다 존재하는 위험도를 이야기하는데, 쉽게 이야기해서 변동성이라고 생각하면 도움이 될 거야. 예를 들면 은행 예적금을 넣었는데 갑자기 마이너스 50% 이렇게 될 수는 없겠지? 은행은 약정한 이자를 주는 금융기관이기 때문인데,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금융기관별로 5천만 원 정도까지는 예금자 보호라는 걸 해주지. 예금자 보호라는 거는 말 그대로 해당 금융기관이 망하더라도 금융기관별로 나라에서 최대 5천만 원까지는 보장을 해주겠다는 거야. 너가 1억을 5천만 원, 5천만 원 농협과 신한은행 각각 이렇게 나눠서 넣어놓으면 두 금융기관이 망하더라도 너의 1억 원은 지켜주는 거야. 이해가 됐니? 자, 변동성이 크다는 건 그만큼 위험도가 높고 반대로 이야기하면 변동성이 크기에 수익도 더 커질 수 있는 걸 이야기한단다. 그러면 너가 너 자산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의 비중을 어떻게 운용해야 될까? 자, 아빠가 가이드라인을 주자면 안전자산으로는 약 너의 자산의 70%에서 80% 정도를 가져가면 좋고 위험자산으로는 20에서 30% 정도만 가져가면 돼. 자, 아빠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너 돈의 대부분을 예적금을 하라는 뜻은 아니야. 안전자산은 손실 볼 가능성이 낮지만 그래도 물가상승률보다는 수익이 높아져야 돼. 자, 2023년 11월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현재 물가상승률이 약 3.7% 연간 되거든. 너가 먹는 음식들, 너가 입는 옷들 이런 것들이 매년 상승하는 상승률이라고 보면 돼. 너가 중학교 때 먹었던 점심값과 지금 먹는 점심값의 가격 차이가 꽤 나지? 이게 물가 상승률이야. 그러면 적어도 너 자산이 줄지 않으려면 이 물가 상승률보다는 높은 이율로 선택을 해야 되겠지? 아빠가 생각하기에 물가 상승률보단 높지만 안전한 자산으로는 채권이나 부동산, 미술품 등의 투자가 있을 거야. 부동산은 자산이 많이 안 모였다라고 하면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처음에는 채권이나 미술품 투자 같은 방식으로 운용을 해봤으면 좋겠어. 채권은 은행 예적금의 두세 배 정도의 이자를 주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보다는 높은 이자를 받을 수가 있고, 미술품 투자는 점점 시장이 커져가고 배당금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자산을 늘리는 거에 도움이 될 거야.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시점 분산이야. 시점 분산은 글로벌하게 봤을 때 우리나라, 미국, 그리고 그 이외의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들 다양한 나라들이 있겠지. 너가 위험자산인 주식 투자나 펀드 투자 등을 할 경우에, 참고로 아빠는 우리 딸이 선물 옵션 등의 시장은 참고로 진입을 안 했으면 좋겠어. 이유는 변동성이 일반 시장보다 훨씬 더 크고 이게 거시경제와 엮여서 움직이기 때문에 너가 그 시장을 예측하는 것은 많이 힘들 수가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큰 폭으로 돈을 잃을 수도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빠는 처음에는 주식시장을 추천해주고 싶어. 주식시장에서는 투자를 할 때 아빠는 주로 국내 주식을 많이 했는데 우리 딸도 국내 주식 위주로 하면서 해외 주식 쪽으로도 시장을 좀 넓혀갔으면 좋겠어. 자, 시점 분산이라고 하는 거는 선진국, 개발도상국, 후진국 등 나라의 성장 속도와 현재 위치가 다 다르겠지? 그걸 분산해서 투자하는 걸 이야기해. 아빠는 개인적으로 국내 기업의 60, 70% 정도를 넣고 나머지 30, 40% 정도는 선진국인 미국 시장, 그리고 개발도상국인 베트남이나 인도 시장 등의 시장, 그리고 후진국의 나라 중에 성장 속도가 가파른 나라에 분산해서 투자해봤으면 좋겠다. 물론 투자를 하기 전에 공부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겠지? 이렇게 시점을 분산하게 되면 글로벌 경기 침체가 세게 오지 않는 이상은 분명히 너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우상향을 할 수가 있을 거야. 어떤 곳에서든. 다만 해외 시장을 투자할 때는 환율 변동성이라는 걸 유의를 해야 돼. 예를 들면 최근에 일본 증시가 상당히 좋았는데 반대로 일본의 엔화 환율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거든. 자, 그럼 너가 일본 증시에서의 수익을 받더라고 하더라도 일본 화폐 가치가 그만큼 계속 떨어졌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그 돈을 환전했을 때 일부 환차 손이 있을 수가 있겠지. 그래서 해외 투자를 할 때는 반드시 환율 변동성을 체크해야 되고, 만약에 환율 변동성까지 고려하기가 좀 힘들다고 하면 환율 변동성이 해지가 되는 펀드나 ETF 상품들에 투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거야. 자, 한번 정리를 해볼까? 돈을 굴릴 때는 세 가지의 분산 투자를 하면 좋은데, 기간 분산, 위험도 분산, 시점 분산 등을 하면 좋은데, 기간 분산은 운용자산을 기간에 따라서 나눠서 관리하는 걸 이야기하고, 위험도 분산은 변동성의 크기에 따라서 위험도를 나누고 분산 투자하는 걸 이야기해. 아빠가 제시해준 기준은 안전자산의 7, 80% 정도의 비중, 위험자산에는 20, 30% 정도의 비중을 나눠서 분산 투자해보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지. 마지막으로 시점 분산은 선진국, 개발도상국, 후진국 등 각기 다른 위치에 있는 국가 그리고 기업에 투자하는 걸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떠한 곳에서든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가 있을 거야. 그리고 아빠가 앞에서 말해준 대로 너가 중소기업에 다닌다고 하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중소기업 지원 적금 등을 해보면 좋을 거야. 청년 내일채움 공제 같은 거 말이야. 자, 우리 딸이 이런 것들을 잘 지켜서 투자를 해보면 분명히 돈을 모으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는다. 열심히 돈 모아보길 바란다. 사랑한다, 우리 딸.